마태복음 24장.
Matthew chapter 1. Jesus left the temple and was walking away when his disciples came up to him to call his attention to its buildings.
동사, 동사, 동사. 예수께서 그 성전을 떠나셨다. 그리고 멀리 걷고 계셨다. 그의 제자들이 왔을 때 그에게 뭐하러 왔냐면 불러내려고 그의 관심을 그것의 빌딩들을 향한. 여러분이 보고 있습니까? 이 일들을 그가 물으셨다. 내가 여러분에게 진리를 말합니다. 돌 하나도 여기에 있는 돌 하나도 남겨지지 않을 것입니다. 다른 것 위에. 모든 것 하나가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3. As Jesus was sitting on the Mount of Olives, the disciples came to him privately. "Tell us," they said, "when will this happen, and what will be the sign of your coming and of the end of the age?"
자, 때때로 쳐. 예수께서 앉아 계셨을 때 올리브들의 산, 감람산, 제자들이 왔다. 그에게 비밀리에 개인적으로 말해 주십시오. 그들이 말했다. 자, 언제 이 일이 일어날 것입니까? 그리고 무엇이 있을 것입니까? 무엇이 징조가 될 것입니까? 당신의 오심과 of of로 이어졌죠? 시대의 끝의 징조가 될 것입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조심하십시오. 아무도 여러분을 속이지 못하도록.
5. For many will come in my name, claiming, 'I am the Christ,' and will deceive many.
이는 뭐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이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 이름으로 외치면서 내가 그리스도다. 그리고 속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을. 여러분은 들을 것입니다. 전쟁에 대해서 그리고 소문들에 대해서 전쟁의 소문. 그러나 보십시오. 그것에 대해서 그러니까 명심하십시오. 무엇을 여러분이 놀라지 않도록 그런 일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그러나 끝이 아직 온 것이 아닙니다. Still이 부정.
7. Nation will rise against nation, and kingdom against kingdom. There will be famines and earthquakes in various places.
동사. 민족이 일어날 것입니다. 민족을 대항하여 그리고 나라가 나라를 대항하여 있을 것입니다. 기근과 지진들이 다양한 장소에서 여러 장소에서 이 일들이 시작입니다. 자, 탄생의 고통, 그러니까 진통의 고통의 시작입니다.
9. Then you will be handed over to be persecuted and put to death, and you will be hated by all nations because of me.
자, 그때 여러분은 넘겨질 것입니다. 박해받도록 그리고 두어지도록 죽음으로. 그리고 여러분은 미움받게 될 것입니다. 모든 나라에 의해서 나 때문에. 그때에 자, 동사가 기준 많은 사람이 돌아설 것입니다. 믿음으로부터. 그리고 자, 그리고 배신할 것입니다. 그리고 미워할 것입니다. 서로를. 그리고 많은 거짓 예언자들이 나타나서 속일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12. Because of the increase of wickedness, the love of most will grow cold.
증가 때문에 무엇에? 그 사악함의 증가 때문에 대부분의 사랑이 동사 앞에서 차갑게 자랄 것입니다. 그러니까 차갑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어떤 그 견디는, 굳게 견디는 그 마지막까지 till until to by 구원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 그 왕국, 그 하늘나라의 복음이 전파될 것입니다. 온 세계에 증거로서 모든 민족들을 향한 증거로. 그리고 나서 끝이 올 것입니다. 아, 끝의 증거는 복음이 다 전파되는 거군요.
15. So when you see standing in the holy place the abomination that causes desolation, spoken of through the prophet Daniel, let the reader understand.
자, 그러므로 여러분이 볼 때, 자, 오형식, 무엇이 서 있는 것을 볼 때, 거룩한 장소에 서 있는 것. 자, 누가 서 있냐면, 이제 뒤로 갔습니다. 증오가 서 있는 것이 볼 때, 자, 일으키는 증오, 황량함을 일으키는 그런 혐오가 서 있는 것을 볼 때, 말해진 것. 누구를 통해서? 선지자 다니엘을 통해서 말해진 것이래요. 이 말은. 오형식, 읽는 자가 깨닫게 하십시오. 그때에 또 오형식, 저들이 어떤 저들이냐면 유다에 있는, 자, 동사 앞에서 가로 끊고 유다에 있는 저들이 달아나게 하십시오. 산들로. 그리고 뭐 아무도, 자, 동사 오형식은 뒤에 주어 동사 관계다. 그러면 아무도 내려가지 않게 하십시오. 그의 집의 지붕 위에 있는 사람은 아무도 가지러 어떤 것을 집 밖으로.
18. Let no one in the field go back to get his cloak.
그다음에 또 아무도, 자, 동사 앞에서 밭에 있는 사람은 아무도 돌아가게 하지 마십시오. 그의 겉옷을 가지러. 자, 저기 감탄문이죠. 얼마나 두려운가 그것이. 자, N, B 이게 A인데 비동사 다음으로 가야 되는데 강조해서 앞으로. 저 날들에서 얼마나 두렵겠는가. 그 임신한 여자들과 젖먹이고 있는 어머니들에게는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도망이 그 날아감이 집을 떠나는 것이 장소를 취하지 않도록, 그러니까 이루어지지 않도록 겨울이나 안식일에. 자, 겨울은 in이고 안식일은 on입니다. 한 날짜는 on이죠.
21. For then there will be great distress, unequaled from the beginning of the world until now, and never to be equaled again.
이는 뭐하기 때문입니다. 그때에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큰 고통이 어떤 고통이냐면 감당하지 못할 고통, 그러니까 견주지 못할 고통. 시작, 세상의, 자, from until, 세상의 시작부터 지금까지 감당하지 못할 고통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뭐 할 고통이냐면 결코 다시는 감당해내지 못할 고통. 만약 그 날들이 잘려지지 않았다면, 짧게 그러니까 단축되지 않았다면 아무도 살아나지 못할 것이고, 그러나 그 선택된 자의 이익을 위해서, 선택된 자를 위해서 그 날들이, 저 날들이 짧아질 것입니다. 단축될 것입니다.
23. At that time if anyone says to you, "Look, here is the Christ," or, "There he is," do not believe it.
그때에 만약 누구든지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말한다면 보시오, 여기에 그리스도가 있다 또는 거기에 그리스도가 있다 하고, 자, 이게 뭐 할지라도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렇게 말할지라도 믿지 마십시오. 그것을. 이는 자, 동사가 기준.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예언자들이 나타나서 이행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큰 이적과 기적들을 속이려고 선택된 자마저 속이려고 만약 그것이 가능하다면.
25. See, I have told you ahead of time.
보십시오. 내가 여러분에게 말했습니다. 그 때에 앞서 미래를 말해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만약 누구든지 여러분에게 말한다면 뭐라고 말하냐면 그가 있다. 광야 밖에 나가지 마십시오. 또는 그가 여기 있어. 방 내부에 안에 믿지 마십시오. 그것을.
27. For as lightning that comes from the east is visible even in the west, so will be the coming of the Son of Man.
이는 자, 때때로 쳐 뭐하기 때문입니다. 컴마까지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as고 여기서부터가 for입니다. 그러면 as의 동사는 여기. 아, 아니네요. that이 있네요. that의 동사네요. 그러면 as의 동사는 is가 되겠네요. 자, 번개가 오는 번개, 동쪽에서부터 오는 번개가 보입니다. 서쪽에서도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있을 것입니다. 오는 것이, 인자에 오는 것도. 뭐 하는 곳은 어디든지, 그죠? 자, 그래서 컴마까지 동사. 시체가 있는 곳은 어디든지 독수리들이 모일 것입니다.
29. Immediately after the distress of those days, the sun will be darkened, and the moon will not give its light, the stars will fall from the sky, and the heavenly bodies will be shaken.
즉시 그 고통의, 그 날의 고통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질 것입니다. 달이 줄 것입니다. 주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의 빛을. 별들이 떨어질 것입니다. 하늘로부터. 그리고 하늘의 몸체들이, 천체들이 흔들릴 것입니다.
30. At that time, the sign of the Son of Man will appear in the sky, and all the nations of the earth will mourn. They will see the Son of Man coming on the clouds of the sky, with power and great glory.
그때에, 자, 동사. 그럼 동사 앞에 있는 건 다 주어. 그 인자의 징조가 나타날 것입니다. 하늘에서. 그리고 땅의 나라, 모든 나라가 슬피 울 것입니다. 그들이 볼 것입니다. 인자를. 자, 보다 오형식 인자가 오고 있는 것을 하늘의 구름 위에서 권능과 큰 영광과 함께. 그리고 그가 보낼 것입니다. 그의 천사들을 큰 나팔 그 울림과 함께 소리와 함께. 그리고 그들이 모을 것입니다. 그의 선택된 자를. 그리고 네 바람, 그러니까 네 귀퉁이로부터 네 그 사방으로부터 모을 것입니다. From to죠. From to. 그러니까 한 끝에서 그 하늘의 한 끝에서부터 다른 끝까지.
32. Now learn this lesson from the fig tree. As soon as its twigs get tender and its leaves come out, you know that summer is near.
자, 동사 as soon as 뭐 하자마자 그러면 컴마까지죠. 그러면 접속사 주어 동사 네요. 동사 대세 동사 동사가 많죠. 이제 배우십시오. 이 교훈들을 무화과 나무로부터 그것의 가지들이 연해지다, 연해지자마자 그리고 그것의 잎사귀들이 나오자마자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다. 그 여름이 가까웠다는 것을, 가깝다는 것을. 바로 그렇게 여러분이 볼 때 이 모든 일들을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가깝다는 것을. 문 앞에 바로.
34. I tell you the truth, this generation will certainly not pass away until all these things have happened.
내가 여러분에게 진리를 말합니다. 이 세대가 분명히 지나갈 것입니다. 멀리, 그러니까 멀리 사라질 것입니다. 모든 이 일들이 일어날 때까지 하늘과 땅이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나의 말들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 날에 대해서 또는 시간에 대해서. 심지어 천사들조차 하늘에 있는 또는 아들조차도. 그러나 오직 아버지만이 알고 계십니다. 동사가 다 같기 때문에 생략.
37. As it was in the days of Noah, so it will be at the coming of the Son of Man.
때때로쳐.
그 노아의 날에 그것이 있었던 것처럼 그렇게 그것이 있을 것입니다. 오는 것, 올 때, 인자의 올 때, 이는 뭐하기 때문입니다. 그 시대에, 그러니까 홍수 전 시대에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결혼하고, 그러니까 비동, 뭐, 결혼하고 결혼을 주고, 그러니까 시집 가고 장가 가고, 결혼을 주는 게 장가 가는 거네요. 결혼 안 해서 시집 가고 장가 가고 있었습니다. Till until to 그 날까지. 노아가 방주를 들어갔던 바로 그 날까지.
39. And they knew nothing about what would happen until the flood came and took them all away. That is how it will be at the coming of the Son of Man.
그리고 그들은 아무것도 알지 못했습니다. 일어날 일에 대해서. 홍수가 와서 그들을 멀리 쓸어 데려가 버린다. 쓸어가 버릴 때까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것이 방법입니다. 어떤 방법이냐면 그것이 인자의 올 때 있을 방법입니다. 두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밭에. 하나가 취해질 것입니다. 데려가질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한 사람은 남겨질 것입니다.
41. Two women will be grinding with a hand mill, one will be taken and the other left.
두 여인이 갈고 있을 것입니다. 손 그 맷돌로. 한 사람이 취해질 것이고 다른 한 사람은 남겨질 것입니다. 데려가질 것이고. 그러므로 경계를 유지하십시오. 경계하십시오. 조심하십시오. 왜냐하면 여러분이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 무슨 날에 여러분의 주께서 오실지를.
43. But understand this, if the owner of the house had known at what time of night the thief was coming, he would have kept watch and would not have let his house be broken into.
그러나 깨달으십시오. 이것을 만약 집주인이 알았더라면 무슨 시간에, 밤에 어떤 시간에 도둑이 올 것인지를, 자, ing는 진행도 되지만 지금 하고 있는 일은 미래가 된다. 그래서 올 것인지를 알았더라면 그는 유지했을 것입니다. 경계를. 그리고 여기까지 오형식이죠. 뒤에 주어 동사 관계다. 그 집이 그 부서지게 안으로, 그러니까 뚫려지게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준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인자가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시간에, 어떤 시간이냐면 여러분이 그를 예상하지 못한 시간.
45. Who then is the faithful and wise servant, whom the master has put in charge of the servants in his household to give them their food at the proper time?
자, 그때에 누가 동사 충성스럽고 지혜로운 종이겠습니까? 그 종을 주인이 두었습니다. 책임 안에, 종들의 책임 안에, 그의 집에 뭐 하려고? 주려고, 그들에게 주도록. 자, 이제 주다가 나오면 누구에게 무엇을? 그들에게 그들의 음식을 그 준비 적당한 때에 음식을 주도록. 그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 종을 위해. 자, 그의, 그러니까 그 종, 그의 주인이 발견하는 종, 그를, 자, 발견하다. 그러면 그가 주어 동사, 하는 것을, 그렇게 하는 것을 발견하는 그 종에게 좋을 것입니다. 그가 돌아올 때, 그 주인이 돌아올 때.
47. I tell you the truth, he will put him in charge of all his possessions.
내가 여러분에게 진리를 말합니다. 그가 그를 둘 것입니다. 책임 안에 모든 그의 소유물의 책임. 와, 다 맡기네요. 그러나 가정해 보십시오. 무엇을? 종이 악하다고, 그리고 말한다고. 그 자신에게 어떻게 말하냐면 내 주인이 머물 거야. 멀리 오랫동안. 그리고 뭐라고 말하냐면 그가 그리고 나서 시작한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뭘 시작하냐면 때린다고. <gasps> 그의 동료 종들을. 그리고 먹고 마신다고. 술 고래들과 술 주정뱅이들과. 오.
50. The master of that servant will come on a day when he does not expect him and at an hour he is not aware of.
그 종의 주인이 올 것입니다. 어느 날에, 어느 날이냐면 그를 예상하지 못했던 날에, 그리고 어느 시간에, 그가 깨닫지 못했던 시간에, 그는 자를 것입니다. 그를 조각들로, 산산조각 내버리고, 배당할 것입니다. 그에게 한 장소를, 위선자들과 함께 있는 그 장소로 줄 것입니다. 장소를 줄 것입니다. 거기에서 슬피 울 것입니다. 이를 갈고 있을 것입니다. 아멘.